아, 근데 내가 진짜 요리를 개 못해요. 할 줄 아는 게 라면 수준? 왜냐면은 동생이, 동생이 이제 요리를 전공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엄마가 밥을 해주거나 이제 동생이 밥을 해줘. 뭐 아무도 없다 이러면 그냥 배달시켜 먹는 거고. 요리 쉽다고? 아, 나 너네가 내가 요리하는 거 보면은 그런 말 사라질걸? 일단 전적 계란 프라이 하다가 프라이팬에 그 손목 닿아가지고 손목에 화상 입은 적 있음. <laughs> 아니, 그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칼질을 잘 못해. 그니까 손재주가 되게 나빠. 그래 볼까? 아, 근데 소리가 먹힌 거는 맞는 게 그거야. 지금 VR 헤드셋이라 그래요. 어, VR 마이크라서 먹힌 느낌 들 거임. 음. 야, 한글 패치 안 돼 있나봐. <laughs> Seasoning. 대충 양념칠하는 소리겠지? Three type of seasoning. Liquid, herb, and dry spice. Let's try add some flavor our meat. 고기에 뭐 대충 그 소스 뿌려봐라. 액체 타입이랑 그 파우더 느낌이 있다. 어씨, 나 영어 천재일 수도? 이게 뭘까? 소금. 오. 오! 됐다. <laughs> Shake it, shake it. 이 발리고 있는 거야? 발리고 있는 거 같은데? 졸라 해졌어. 너무, 너무 짜진 않겠지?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짤 것 같아. 그럼 뭘 더 넣어야 될까? 이건 뭐야? Black pepper. 이것도 좋지. <laughs> 색깔이 좀 왜 이래? 원래 이런 색깔인가? 이거 맞지? 보통 이렇게 막 펴서 바르던데? 그런 건 구현 안 돼 있나 봐. <laughs> 막 이렇게 펴서 바르던데 막. 어, 막 이렇게 문자가 튀어올라냐? 아씨, 헷갈려.
정말 고기. 바이킹식 구이주기 시작. 이건 뭐야? 타임! 이거 고든 램지 형이 많이 썼어. <laughs> 램지 형이 막 타임 하면서 막 <laughs> 많이 뿌렸던 것 같아. 이건 뭐야? 이거 뭐라고? 시나트로? 시, 뭐지? 뭐라 읽니 이거? 무슨 월계수잎 그런 느낌인가 본데 맞나? 시나몬? 이게 시나몬이라고? 아, 고수 페퍼야? 쉽지 않네. <laughs> 잠깐만. 지금 온, 고기가 되게 혼종이 됐는데 salt 삼, 삼십 그램, black pepper 십구 그램. 이거 먹어도 되냐 이거? <laughs> 쓰레기 아니야? <laughs> 쓰레기 같은데? 이건 뭐야? 버터! <laughs> 대충 버터. 이거는 해바라기유. 이거는 뭐? 뚜껑 안 떠. 오, 뚜껑 떠졌다. <laughs> 이렇게 콸콸 나. <laughs> 야, 이렇게, 이렇게 콸콸 나는 게 어딨어. 야, 씨. 고기. 이거는 뭐야? 오케이, 대충 이건 좋냐, 좋냐 썼는데. <laughs> 어, 왜 이렇게 좋아. 대충 소스 묻히는 방법은 알았고, 여긴 어디야? 하... Preparing meat. Preparing이 뭘까? 아, 고기 준비하는 거라고? 좋아. 음, 음. 뒤집어 보라고? 일단 뒤집어 볼까?
오! 야, 개신기해. 오! 이건 안 구워진 것 같은데? 야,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이제? 아, done. 됐다. Finish tutorial. 다음은? 뭐 이건 나중에 하는 거고. <laughs> 오케이. Seasoning 다시 해보자. 쿠킹 빌리지. 오 그램 salt. 자, 리셋해봐. 오 그램 salt. 일 그램? 뭐야? 됐냐? 이거 일 그램 맞지, 지금? 오, 아니야, 오 그램. 삼 그램 타임. 하나, 둘, 셋. 어, 슬슬 감 잡아가는데? 생선 전용이라고? <laughs> 생선이란 말 없잖아. 아? 포크. 너 이름 뭐야? 아씨. 아. 쏘리. 자, 소금. 소금 삼 그램. 아니, 소금 오 그램. 일, 이, 삼, 오. 오케이. 다음, 타임. 타임 삼, 일, 이, 삼. 오케이. 다음, 뭐야, 클라이, clarified butter. 아, 이거 좀 조심스러운데, 되게, 근데? 이거 몇, 몇, 십? 십 밀리리터? 아! 좀 오버한 것 같은데. 아, 조금 넘쳐도 돼. 이 밀리리터 정도는. 그치? 이 밀리리터 정도 오버해도 돼. 오케이. 다음, black pepper. 오 그램. 아, 씨. 삼 그램. 대충, 모시기 이, 삼 그램. 아, 씨, 자꾸 한 번씩 더 들어가. 아. 모넌 황금어라고? 그렇지 않아. 다음, sunflower oil 십오 밀리리터. 이거 sunflower, 이거 아니야. 잘못 넣을 뻔했다, 씨. 쭈루룩, 쭈루룩, 쭈룩. 아, 왜 이십칠이야? 야, 십오 다음에 이십칠이 뭐야?
됐어. 대충 구우면 똑같아져. 오케이, 이건 끝. 아씨, tutorial만 해도 힘드냐? Liquid 뭐래니? Sheeting? 설거지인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그 꿀 계량하는 건가? Liquid면은 액체잖아. <laughs> 물 끓이는 거라고? 그럴 것 같긴 한데. You can pour liquid into the container. 이게 컨테이너인가? 컨테이너? 내가 아는 컨테이너는 그건데. Order to prepare, prepare special mixture. The recipe below. Take off the honey olive. Honey olive. 아, 이거를 뭐 그냥 아, 둘 중에 하나만 손에 들라고. 그리고 백 밀리리터. 아이씨, 잠깐만. 올리브 먼저 백 밀리리터. 아씨. 괜찮아. 완벽할 순 없는 거야. 다음 꿀 삼백. 어, 너무 단 거 아니야? 오씨. 아, 삼백. <laughs> 오, shit. 아, shit. 아, shit. 나 말고 그 수습 주방장이 치울 거야. Turn off the tap. Turn off the tap? 뭐 돌고 이렇게 칠하는 건가? Water pot 이백 밀리리터. 이건가? 아, 오케이, 간다. 뜨거운 물 이런 거 없지? 간다! 삼백! 아씨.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이거? 이백 넘는 것까지는 했고. Taste mixture. 손으로 흔들라는 건가? Turn off the tap. 물을 틀어라. 음. 뭐야, 섞었잖아. 그럼 뭐 이걸로 뭐 그냥 이건가?
오, 이거 뭔가 되게 고수 같은데 이거? It's order to test mixture. Put your hand pot. Move your mouse. 입으로 갖다 대라고 이걸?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야? 다 흘리는 것 같은데? 턱이 없는데? 뭐, 뭐지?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아닌데? 마우스로 갖다 대도 뭐 없지 않냐? 아닌가? 아, 이거 설마. 야, 근데 이거 기름이랑 꿀밖에 없는데 이거 먹어봤자 아닌가? 유씨. 마셔라. 마셔라 헬스크림. 아니, 입으로 갖다 대도 변함이 없는데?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아, 손으로 찍어 먹으라는 건가? 어? 방금 물 같은 게 조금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이건가? 어떻게 먹는 거야 대체? 좋아. Taste the mixture. 그러니까 섞은 걸 맛보라는 거 아니야. 냄비째로 마시라고? 미친 거 아니야? Hand the pot. Put your open hand. 그러니까 손바닥을 뭐 펼쳐? 어? <laughs> 어? 아 씨발. 다시 처음부터. <laughs> 다시 처음부터. 멀티플 간다. 오케이. 다, 다 뭐 이렇게 적게 있어.
뭐 이렇게 적게 됐어? <laughs> 대체 이 put your open you open hand put move to your mouth. 그러니까 이거를 찍어서 내 입에 갖다 대라는 거 아니야? 어, 됐네? 어, 아까 왜 안 됐어? 적셔. 덮밥이지. 자, 다음. 자, 일단 grab the knife. 쌍검이지. 씨. 슉, 슉, 슈발로마. <laughs> Slice the lemon. Four equal piece. 어. 오씨. <laughs> 내 손 자를 뻔했네. 예, 쉽네. 어, 근데 벌써 힘들다, 야. Great job. Now are in game mode or active and ready to play in main menu. 메인 메, 뭐 축하하고 메인 뭐 모든 게임 모드가 열렸으니까 메인 모드 가서 해라.